유대인들은 그걸 정경으로 받아들이지 않았고 초기 교회도 그걸 정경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으며 우리도 그럴 필요는 없지만 그걸 읽어보는 것은 흥미롭습니다. Alright, 여기 어떤 이가 이번 주에 문의한 질문이 있는데 질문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다 답변 드릴 수는 없습니다. 어쩌면 언젠가는 제가 앉아서 2분씩 대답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철저하게 하고 싶고 성경이 말하는 내용을 전하며 주제를 철저히 다루고 싶습니다. 질문은 이하와 같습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성경 속 인물들이 카톨릭 교회가 제외했던 책들, 이를테면 에녹서나 야살의 책에 대해 언급하거나 참조하기라도 했다면 카톨릭 교회가 그것들을 뺀 건 아닙니다. 그것들을 왜 성경이라 여기면 안 됩니까? 도움을 주실 수 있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수많은 질문들을 했지만 만족스러운 설명을 듣지 못했고 제가 뭔가 제대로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선 제안드리는 것은 스스로 먼저 조사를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러기 전에 제게 오실 필요가 없는데 온라인에 10,000개는 되는 답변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양쪽 입장의 대답들입니다. 근데 배우는 입장이 되어 보십시오. 온라인에서 에녹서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 책에 대한 25개에서 30개의 평론들을 읽어보십시오. 여러 상이한 관점들을 확인하실 텐데 진실이 무엇인지에 대해 최종 판단할 입장은 여러분입니다. 그러니 조사해 보십시오. 저한테나 다른 누군가에게 그저 떠먹여 달라고 하지는 마시고요. 당신 스스로 조사하고 연구해 보기 전까지는 진짜 진실을 알 수 없을 겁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회의론자입니다. 저는 제가 5년 전에 했던 말도 스스로 믿을 수 없습니다. 저는 지금 성경이 무엇을 말씀하는지 지금 알고자 하고 제가 그것을 바르게 해석하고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따라서 저는 제가 믿는 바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제가 어떤 주제를 두 번째로 다룰 때는 예전 노트를 다시 꺼내서 그대로 복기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 항목을 다시 철저히 연구합니다. 전 기억력이 좋지 않기에 다시 돌이켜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한데 제가 새로운 걸 연구할 때나 오래된 익숙한 주제일지라도 새로이 다룰 때 다시 관점을 형성합니다. 제가 틀렸다는 것을 깨닫고 그 오류를 바로잡아야 했기 때문인데, 그래서 가끔 여러분은 제가 20년 전에 했던 말을 듣고 아, 지금 그런 말을 하지 않잖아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어느 쪽이 맞는지 결정할 사람은 여러분입니다. 에녹서에 대한 질문에 답해 보겠습니다. 우선 성경에서 무엇이라 말씀하는지 살펴보고 그 다음 에녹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에녹서가 뭔가요? 그러한 책이 존재하고 그것에 대한 견해들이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것이 BC 2세기 후반, 즉 BC 110년에서 주전 20년 사이 기록되었다 생각합니다. 또 다른 이들은 훨씬 더 이른 BC 300년경, 즉 주전 300년대로 잡습니다.
그것이 어느 쪽이건 상관없습니다. 에녹 자신은 BC 3900년에서 BC 3600년경 살았던 사람입니다. 에녹은 훨씬 오래전에 살았는데 구약 성경에서 찾아보면 창세기에서 에녹에 대한 기사를 읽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이제 봅시다. 그런즉 아담으로부터 일곱째 자손인 에녹 역시 이들에 대하여 예언하며 이같이 말하였도다. 보라, 주께서 그분의 수만 성도들과 함께 오시나니 모든 자에게 심판을 집행하려 하시며 그들의 불경건하게 저지른 그들의 모든 불경건한 행실들에 관하여 그들 사이에 있는 불경건한 모든 것과 불경건한 죄인들이 그분을 대적하여 말한 그들의 모든 험한 언사들의 유죄 판결을 내리시려 함이라. 아담으로부터 7대 손인 에녹이 했던 예언이 이렇습니다. 그는 노아 앞에 있었던 인물입니다. 자, 본문은 에녹이 그것을 썼다고 하지 않고 에녹이 예언했다고 말씀합니다. 이제 에녹서는 약 4000년 후에, 아니 3000년쯤 후에 기록이 되었습니다. 환난의 날에 있을 의로운 택함받을 자들에 대한 에녹의 축복의 말씀이니라. 중간 생략하고 유다서에 인용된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보라, 그는 많은 성도들의 무리와 함께 오리라. 유다서는 수만 명의 성도라고 했습니다. 성도들이란 단어는 거룩하다는 말에서 왔죠. 모든 사람에게 심판을 집행하고 모든 악인을 멸하며 그들의 행한 모든 악한 행위와 악한 죄인들이 그분을 거슬러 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인해 모든 육신을 정죄하기 위함이니라. 자, 이 두 본문 사이에는 큰 유사성이 있는데 유다가 에녹서의 내용을 인용하고 있다고 추론할 수 있습니다. 에녹서는 신구약 중간기에 쓰여졌던 14권의 책들 중에 하나입니다. 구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서가 쓰여진 BC 400년 이후부터 그리스도가 오신 다음 신약에서 첫 번째 책인 마태복음 사이에 기록된 것이 이 책입니다. 이제 이 14권의 책들이 나온 400년의 정경 침묵기가 있는데 그 책들은 유대인들에 의해서 소장되었습니다. 이제 이 14권의 책들 중 어느 것도 이스라엘 사람 혹은 유대인들에 의해 구약의 정경으로 수용된 적이 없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여러 세기 동안 복음적 교회에서도 그것들은 정경 기록으로 간주되지 않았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가 그것들을 채택한 이유는 성경에 근거하지 않고 바이블 빌리버들이 믿지 않는 왜곡된 교리들 중 일부를 그 책들로 입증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정경으로 이 14권의 책들을 받아들였고 나머지 교회들은 그것들을 정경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계속 거부했습니다. 그렇다면 유드가 에녹서를 인용하고 있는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그가 에녹서를 인용했다면 에녹서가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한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저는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드릴 것입니다. 성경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1장 41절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런 많은 구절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행적들 중 나머지와 그가 행한 모든 것과 그의 지혜가 곧 그것들이 솔로몬의 행적들의 책 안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 솔로몬의 행적들의 책이 어디 갔습니까? 성경 안에 없죠. 그것들은 사라졌습니다. 없어졌다는 거죠. 우리는 그것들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 기자가 솔로몬 행전을 인용하고 참조했다 해서 솔로몬 행전이 성경이란 뜻입니까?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다. 저자는 그 당시에 활용 가능했던 일반적인 본문을 참조하는 건데 그러한 수백 권의 책들이 있었겠죠. 그는 자신이 쓴 내용의 정확성을 검증하고 있으며 솔로몬의 행전에도 같은 방식으로 기록되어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경이 아니었고 참고 서적이었습니다. 저자들이 다른 책을 참조하는 건 흔한 일이죠. 그걸 참조하거나 인용한다 해서 그 책 전체 내용을 보증하는 건 아닙니다. 그걸 보증하지 않죠. 제가 마르크스나 레닌의 책을 인용할 수 있고 또 히틀러가 말한 내용 중 어떤 것도 인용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제가 그들의 말 전체를 인정한다는 뜻은 아니죠. 그건 그들이 특정한 경우에 말한 내용을 사실로서 인용하고자 한다는 것뿐입니다. 역대기하 9장 29절입니다. 이제 솔로몬의 행적들 중 나머지의 처음과 마지막인 그것들이 예언자 나단의 책과, 오케이, 제게는 나단이란 이름의 아들이 있는데 나단의 이름을 딴 성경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나단서라는 책이 과거에 있었던 겁니다. 솔로몬의 행적들이 그가 누구이든 이 나단이란 예언자에 의해 기록되었다는 것이죠. 실로 족 아히자의 예언서와, 저는 아히자의 예언서가 뭔지 모르는데 그것 또한 읽어보지 못했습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대적한 선견자 잇도의 현시록들, 이제 그 현시가 기록되었을 수 있는데 본문의 저자는 자신이 참조한 네 가지 문서를 언급합니다. 그가 쓴 내용의 권위로서 말이죠. 그렇다면 성경 기자들은 그들이 쓴 내용 전부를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받아 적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그냥 거기 앉아서 하나님이 말씀하는 대로 글을 쓰는 자동 기계 같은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진행되지 않았죠. 그들은 자신들이 일반적인 출처에서 얻을 수 있는 지식을 활용해서 글을 썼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본 것이나 혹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말씀하신 현시에 대해서 글을 썼습니다. 그들은 또한 자기들 주변에서 일어난 역사적 사건들에 대해 썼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거나 다른 예언자들에게 말씀하신 내용을 예언으로 기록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신 것을 쓰거나 혹은 다른 예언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을 인용했고 어떤 경우에는 성경 기록에 포함되지 않는 다른 예언자의 말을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예언자들이 말한 모든 내용을 기록해서 후세에 공개하기로 선택하지 않으셨죠. 사실 요한은 말하기를 만약 그리스도의 삶 전체를 담은 책을 쓰고자 하면 세상이 그걸 담지 못할 것이라 했습니다. 책이 정말 많아야 할 겁니다. 안 그래도 성경은 상당히 두꺼운 책인데요. 모든 예언자들이 쓴 모든 글이 보존되고 기록되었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결정하셨다면 우리는 지금보다 약 50배는 더 큰 성경을 갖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책장 한 칸을 차지하는 백과사전 전집보다 방대하게 되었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성경에 담아두셨습니다. 그는 저자들에게 그런 글을 쓰도록 영감을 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 또 다른 게 있습니다. 역대기하 12장 15절. 이제 르호보암의 행적들이 처음과 마지막인 그것들이 예언자 세마야의 책과, 자, 여러분의 성경에는 세마야의 책이 있습니까? 저는 없습니다. 어딘가에서 찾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족보들에 관한 선견자 잇도의 책. 자, 잇도는 선견자인 예언자였습니다. 더 오래전에는 선견자라고 불렸습니다. 그는 족보들과 관련해 언급될 만큼 상당히 인지도 있는 인물이었겠죠. 이제 이스라엘인들은 계보들의 목록을 매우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보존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족보 목록을 언급합니다. 자, 성경은 어떤 한 사람의 상상력이나 기억에 근거해서 쓰여진 것이 아닙니다. 그 성경 기록들은 기록되었던 당시에 상당히 잘 정리된 본문이었습니다. 그건 사실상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었죠. 그래서 이는 성경 본문의 적법성과 타당성을 더욱 확증합니다. 사도행전 17장 28절에 그 한 사례가 나옵니다. 이건 신약 성경입니다. 이는 그분 안에서 우리가 살고 움직이며, 바울은 이때 마르스 언덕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그는 다신교 신앙을 가진 헬라인 이교도들에게 설교하는 중인데 그가 말합니다. 이는 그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살고 움직이며 우리가 존재하기 때문이라. 너희 자신의 시인들 중에서도 어떤 이들이, 그는 수백 가지 거짓 신의 형상들이 있는 장소에서 이 시를 인용하는데, 이건 세속적 그 이교도들에게는 종교적 의미였고 그는 어떤 한 이교 시인을 인용합니다. 이는 우리 또한 그분의 후예이기 때문이라 하고 말한 바와 같노라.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후예인 고로 그는 이렇게 우리는 그분의 후예다라는 진술을 가져옵니다. 우리는 마땅히 신격을 기예와 사람의 고안에 의하여 새겨진 금이나 은이나 돌과 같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하느니라. 그는 그들의 형상들과 우상들을 얘기합니다. 그가 말하기를 너희는 여기서 알려지지 않은 이 신을 숭배하고 있는데 너희의 예언자들은 우리는 하나님의 후예이다 라고 말했었다. 그러니 그가 동의한 대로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후예라면 신격은 금, 은, 돌, 나무가 아닐 것이다. 그분은 너희 우상과 형상들을 만든 이런 것들로 만들어지지 않았다. 따라서 바울은 이교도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그렇다고 그 이교도의 말을 입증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당신께 이것을 고백하오니 그들이 이단이라고 부르는 그 길을 따라 저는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을 그와 같이 경배하며 율법과 예언서들 안에 기록된 것들을 모두 믿나이다. 예수님은 율법과 예언서들에 대해서 여러 번 언급하셨죠. 바울은 내가 율법과 예언서 안에 기록된 것을 다 믿는다고 했고요. 에녹서는 율법과 예언서 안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에녹서는 지금 여러분이 읽어본 적 없거나 오늘날 접할 수 없는 다른 책들처럼 당시 인기 있는 책이었습니다. 사해 두루마리에서 성전 파괴 이전에 기록된 약 400권 이상의 책들이 발견되었습니다. 400권 이상의 그 책들은 에녹서가 기록될 무렵인 BC 200에서 300년대에 쓰여진 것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많은 책들을 발견했고 그 책들 가운데는 매우 고양되고 고무적인 또 진실된 진술들이 담겨 있는 것도 있었습니다. 또 어떤 책들은 거짓이었고 어떤 책들은 공상적이었으며 오늘날 사람들이 쓰는 삼부작 소설처럼 기이한 생물들을 상상력을 동원해서 쓴 책들도 있었죠. 그래서 어떤 책들은 창의적이고 시적이며 독창적인 글이었고 또 어떤 책들은 매우 신중하게 학술적으로 성경을 해석한 텍스트였습니다. 우리는 그걸 다루진 않겠지만 그게 사해문서입니다. 율법과 예언서들 안에 기록된 것들을 모두 믿나이다. 율법과 예언서는 그 당시에 명확히 정의 내려져 있었습니다. 이제 흥미로운 점은 사람들이 에녹서에서 나온 것으로 추정되는 이 단 하나의 인용문을 발견하고서는 그 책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하며 그 책과 함께 나온 다른 13권의 책들도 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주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왜 그것들을 성경에서 제외해야 할까요? 이를테면 히브리서를 읽어보고 구약에서 인용되지 않은 모든 부분을 그 책에서 삭제하더라도 히브리서는 남아있을 텐데 대부분의 내용은 남아있을 겁니다. 일부는 사라지겠지만 히브리서의 대부분은 인용문이기에 근데 거기에는 에녹서의 인용은 없습니다. 그는 다른 책들에서 인용한 경우는 없고 구약의 모든 예언자로부터 인용합니다. 요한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구약에서 광범위하게 인용하셨다는 걸 알 수 있지만 그분 역시 이 14권의 책이나 에녹서에서 인용한 적은 없습니다. 유다서는 이것을 인용하지만요. 자, 그렇지 않죠. 돌아가서 원래의 구절을 보겠습니다. 우리는 킹제임스 성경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즉 아담으로부터 일곱째 자손인 에녹 역시 이들에 대하여 예언하며 이같이 말하였도다. 에녹서 기자는 에녹의 그것을 기록한 것처럼 기술하고 있는데 성경에 따르면 에녹 자신이 에녹서를 쓰지는 않았습니다. 그 기자는 에녹이 말한 것을 인용해서 쓰고 있는 것입니다. 에녹이 에녹서에 나온 내용 전체를 말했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명백한 것은 에녹서란 책이 있었고 그것의 일부라도 당시에 존재했습니다. 거기엔 에녹이 한 말이 인용되어 있었죠. 에녹은 많은 말들을 했지만 성경은 그것을 다 기록하지는 않았습니다. 어쩌면 혹자가 에녹의 말을 기록했을 수 있고 누군가가 헤이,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으니 그가 했던 말을 쓰자. 그가 휴거되었을 수도 있으니 그의 말을 모두 기록하자. 그는 중요한 인물일 거야. 했을 수도 있죠. 그래서 그들은 에녹의 어록 일부를 갖고 있었을 수 있는데 저는 그랬으리라는 것을 의심하진 않습니다. 에녹이 인용된 책들이 25권은 있었을 것이고 그건 오늘날 아브라함 링컨이나 조지 워싱턴의 발언들이 인용된 책들이 아주 많은 것과 같죠. 또는 성경 구절이 인용된 책들이 아주 많듯이요. 그래서 저는 에녹의 말이 담긴 책이 많았을 거라 확신합니다. 따라서 에녹서와 유다서 이 두 책의 저자들 모두 에녹의 말이 담긴 다른 참고 자료로부터 인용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당시에 유대인들은 그것을 성경 기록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초기 교회도 그것을 성경으로 받아들이지 않았고요. 우리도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읽어보는 것은 흥미롭죠. 사실 창세기 6장을 해석하는 에녹의 천사들에 대한 발언 중 일부는 정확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BC 300, 아니 400년부터 신약 성경의 첫 책이 쓰여지기까지 신구약 중간기에 유대인들이 구약을 해석하던 관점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다룰 수 있는 내용이 더 많지만 생각이 명확한 분에게라면 이 정도가 충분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몇 가지 질문에 더 답해드리겠습니다.